혁신의 새하늘이 열리고 있습니다. 역사는 민심이 파놓은 물길을 따라 흐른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 역사의 물길을 가로막는 반시대적, 반인륜적, 반도덕적, 반민족적, 반통일적 보가 지금 우리 사회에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시민사회와 함께 반시대, 반통일, 반민주, 반성평등의 보를 우리가 헤쳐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두현과 함께 말입니다. 박순대. 존경하는 우리 김두현을 지지하는 많은 두산동, 상동, 중동 우리 주민 여러분, 그리고 김두현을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의 새로운 평화의 시대를 갈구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 하나의 정신으로, 하나의 팀으로, 하나의 열정으로, 하나의 승리를 위해서 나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